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의 주제는 어, 다른 이성들이 어, 나를 바라보는 이미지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입니다. 예. 동성이 바라보는 이미지와 다른 이성들이 바라보는 이미지는 좀 틀리다라고 해요. 예. 제가 한 달 전에 한번 어, 같은 주제로 찍어보았는데 어, 음, 나쁘지 않았어요. 모든 분들이 좀 관심을 많이 가져주었다라고 봤어요. 그래서 다시 한번 한 달 만에 또 이 주제로 다시 한번 찍어보게 됐어요. 그래서 여기 뭐 늘 똑같듯이 어, 끌리는 카드를 정해주시면 되겠고요. 일, 이, 삼, 사 번호를 고르셔도 돼요. 네, 십 분인, 십, 아, 십 분이 아니군요. 죄송합니다. 십 초의 시간을 드릴게요. 끌리는 카드를 선택하셔도 되고 번호 선택하셔도 됩니다. 예, 다른 이성이 나를 바라보는 이미지. 예, 고르는 시간 십 초 드릴게요. 다 고르셨다라고 생각을 할게요. 일 번 분부터 보겠습니다. 일 번 분. 인기가 많은 우리 핑크. 핑크. 일 번. 제가 번호에 예민해요. 어, 예전에 어, 저 셔플 다 했죠. 오, 쏘리. 그래도 한 번 더 가볍게 셔플 한 후에, 자, 어, 삼, 사 번 고르신 분들 좀 지루하다 싶으면 요런 거 땡겨서 보세요. 예. 자, 셔플은 제가 충분히 다 해놨어요. 섞어서. 음, 시간 아낀다고. 다른 이성들이 일 번 분을 어떠한 이미지로 볼까요? 자, 궁금하죠? 네. 어떠한 이미지로 볼까요? 음. 일 번 분을 보는, 어. 아.
자, 자, 어, 다른 이성들이 봤을 때, 어, 일 번 분을 봤을 때 이미지입니다. 예. 그 뭔가 과거에 사연이 있어 보인다 라 그래요. 어, 아니면 뭐 아는 분이 뭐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고, 어, 과거에 좀, 어, 혼란한, 이건 뭐 과거를 아는 분이 얘기하는 것 같아요. 카드도 보면 뭐 과거에 일 번 분을 뽑으신 분은 어, 이미지가 나왔는데 좀 고집이 세다. 어, 욕심이 많, 어, 욕심이 많고, 어, 고집도 세다라고 느끼신대요. 뭐, 얼굴이 이쁘다, 뭐, 요렇게, 어, 나왔으면 하는 바람이 있었을 건데, 뭐, 얼굴에 대한 거라기보다는, 음, 어쩔 때는, 어, 남자를 보호 본능을 일으키는 여자 여자 같은, 어, 되게, 어, 내가 남자들이 기댈 수 있는 그러한 어, 엄마의 마음을 같은 가진 따뜻한 마음을 가졌다. 기댈 수 있는 보호 본능을 일으키는 그러한 여자 여자한 어, 따뜻한 마음을 가진 여자, 어, 그러한 성향. 그리고 어쩔 때 보면 고집이 너무 세다. 어, 고집이 너무 세서 음, 장난이 아니다. 뭐 그리고 고집도 세고 욕심도 많고, 예, 과거에 미련을 두고, 네. 음, 과거에 어, 과거에 대한 집착이 있어 보인다. 하지만 되게 센 이미지는 그래요. 음. 보호 본능을 일으키는 어, 그러한 다정한 여자의 모습으로 보이고, 어, 하지만 고집이 너무 세 보인다라고 그래요. 네. 예. 근데 일본 분은 어째 뭐 어, 연애 쪽으로 이건 좀 약간 이탈되는 어, 얘기이긴 한데 일본 분은 아마도 전체적인 <laughs> 그림에서 과거에 조금 어, 안 좋은 어, 안 좋은 사랑을 어, 트라우마가 있어 보여요. 음, 어떻게 이미지를 봤는데 참 과거에 그 아픈 사랑이 나왔냐. 아무튼 그렇게 보여요. 이미지는 어, 남자들한테 어, 보호 본능을 일으키는 어, 남자들이 어, 좋아하는 어, 기대, 어깨를 기댈 수 있는 그러한 따뜻한 마음이 느껴지는 여자로 보이지, 여자로 보이고, 어, 하지만 때로는 고집이 너무 세다 라고 느껴진대요. 네. 그리고 욕심도 많아 보인다 라 그래요. 네. 그렇게 느껴진대요. 어, 그 뭐, 제 느낌, 카드 느낌으로 봤을 때는 어, 얼굴은 자그마하시고 왜소하시고 약간 좀 여자 여자 어, 그러면 좀 다소곳하니 어, 약간 이쁘장하게도 바라볼 수 있어요. 예. 등치가 크고 뭐 그렇게 바라보는 것 같진 않아요. 네, 여리여리하게 바라보는 듯한, 예, 그건 저의 느낌이에요. 네. 그냥 카드의 느낌이 그래요. 네. 그리고 타로, 어, 이건 유독 제너럴 리딩이기도 하고요. 타로에 맹신을 하시면 안 돼요. 그리고 기분이 나빠하신다거나 절대로 그렇게 하지 마세요. 아시겠죠? 그리고 이거는 또요, 많은 분들이 보는 카드이기 때문에 더더욱 맹신을 하거나 기분 나빠할 필요 없어요. 아시겠죠? 어, 재미로만 봐주세요. 재미로만. 자, 우리 이번 분이 남자분들이 바라보는 어, 이미지. 근데 꼭 얼굴에 대해서 나오지 않을 수 있어요. 어, 느낌, 성향이나 느낌이 나올 수도 있고요. 음, 꼭 얼굴이 이쁘다, 뭐 이쁘다 어쩌다 뭐 그런 거 꼭 기대는 안 하셔도 돼요. 어, 어, 안 하셔도 돼요가 아니라 기대하시면 안 돼요. 이게 또 얼굴이 나오는 뭐 스타카드가 나오면 빛이 난다 이쁘다 라고도 볼 수는 있는데 음, 꼭 그런 카드가 나오라는 법이 없거든. 자, 이번 분입니다. 이번 분을 바라보는 남자, 어, 다른 이성들, 아이고, 여기도 또, 어? 이번 분도 일 번 분이랑 같은 제가 그런 카드가 나왔네요. 아, 일 번 분은, 아, 이 번 분은, 어, 다른 이성이 봤을 때 되게 곱게 자랐다. 부유한 집에서 조금 곱게 자란 그, 어, 곱게 자랐다라고 느껴진대요. 어, 그래서 집안에서 오냐오냐 곱게. 그래서 고생을 모르고, 어, 고생을 모르고 곱게 자란, 어, 그런 여, 그러한 여성으로 보인다라고 그래요. 어. 그리고 뭔가 나에게 꼭 좋은, 좋은 소식을 들려줄 수 있는, 어, 그러한, 어, 도움을 줄 수 있는 그런 사람으로도 느껴진다라 그래요. 어, 이 검, 좀 이 검이 조금 거슬릴 수 있는데, 이거는 별거 아니에요. 음. 내가 어, 이번 분하고 같이 있으면 자기가 좀 뭐 금전적으로 좀 처질 수 있다, 뭐 약간 그런 느낌일 수 있어요. 예.
음, 왜냐면 되게 부유하, 이번 분이 되게 부유해 보이고 곱게 자라 보이고 금전적으로도 여유 있어 보이니까 이번 분을 보면 아, 내가 좀 이번보다 내가 처진다라고 어, 느껴질 수 있거든요. 그런 카드로 보이고요. 어, 이번 분, 이 좋은 소식은 어, 이번 분이 나에게 다가와 주길 바라는 그런, 그러니까 그러한 느낌. 아, 나한테 이번 분이 나한테 어, 어, 러브콜을 좀 해줬으면 좋겠다라는, 어, 그러니까 이번 분이 이쁘고 꼭 돈이 많아서 부유해서가 아니에요. 마음에 들어, 마음에 들으니까, 어, 그러니까는 뭐 사랑스럽고, 어, 곱게 자랐으니까 뭐 약간 큐티하고 약간 제가 느끼는 건 그래요. 어, 곱게 자랐으니까 좀 귀엽겠죠? 귀엽고 약간 큐티하고 조금 사랑스럽다라고 느끼는 것 같아요. 예. 음. 그리고 여기 뭐 갑자기 어, 갑자기 뭐 타워가 무너지는 듯한 어, 요런 건 있는데 또 어, 요거를 의미하는 건 어, 갑자기 어, 갑자기 무슨 일을 당한 어, 갑자기 무슨 일로 인해서 어, 앞으로 발전이 없다. 어, 아마도 어, 앞으로 발전이 없다. 어, 갑자기 하는 일이 이번 분은 지금 어, 하는 일이 없고 뭐 집에서 어, 도움을 받으면서 아마도 일을 안 하고 있는 분일 수도 있어요. 하지만 이뻐. 돈도 여유도 있어. 어. 그럼 갑자기는 뭐 이유가 있겠죠. 갑자기 어느 날 갑자기 무슨 이유가 있대요. 그런 어, 갑자기 무슨 일이 있는 사람으로 보인대요. 그러니까 갑자기 얼굴이 어두워져 보였나, 어두워져 보이나 보지? 어. 이건 뭐 표현을 그렇게밖에 할 수 없어. 이미지에 더 타워가 나오면 나보고 리딩을 어떻게 하라는 얘기야. 응. 그렇게 보는 사람도 있고 잘 모르는 사람들은 이렇게 해석할 수도 있겠다. 아니야, 제 집안이 부유한 거 아니야. 갑자기 떼돈 로, 로또가 당첨됐나? 아니면 갑자기 갑자기 떼부자 된 거 아니야? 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도 있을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을 할 수도 있겠네요. 예. 뭐 어떻게 뭐 이렇게도 해석을 해보고 저렇게도 해석을 해봐야 돼요. 그리고 뭐 큐티하고 약간 어리광도 많을 것 같고 약간 마냥 어, 오냐오냐 곱게 자란 것처럼 곱게 자란 분처럼 보인대요. 하지만 또한 예, 그렇게도 보이지만 어, 여자 여자 어, 한편으로는 또 내가 기댈 수 있는 일본 분과 같이 어, 따뜻한 마음도 어, 돈도 있고 따뜻한 마음도 같이 가진 그러한 어, 분으로 어, 되게 보면은 어, 여유도 있고 금전적으로 여유도 있고 마음도 따뜻하고 어, 좋네요. 뭐 남자들한테는 뭐 인기가 많, 그, 그 정도면 뭐 남자들이 뭐, 음, 단지 직업은 없어 보인다라 그래요. 어, 다는 아니고, 다는 아니고, 일단 제일 중요한 건 부유해 보인다. 어, 부유해 보이고 오냐 오냐 곱게 자라 보인다 라는 이미지가 제일 커요. 그래서 누구든지 이번 분한테는 어, 내가 전화번호를, 전화번호를 따이고 싶다, 그런 생각이 든다라고 해요. 예. 아이고 참. 더 타워가 나와서 조금 제가 당황스러웠습니다. 네. 이번 분 리딩은 여기서 마치고 삼 번 분, 삼 번 분 한번 보죠. 음. 아, 이미지에 왜 더 타워가 나와? 자, 삼 번 분 이미지는 또 뭐 데스가 나오거나 뭐 이런 불상사는 없길 바래요. 어? 데스가 나오냐 이러면 난, 난 진짜 뭐라고 해야 되나? 다 뜯어 고쳤다라고 얘기를 해야 되나? 아무튼 진짜 말이 씨가 된다고 데스 나오는 거 아니야? 봅시다. 삼 번 분. 자, 다 뽑고요. 책상이 좁아서 어수선해. 일단은 여기에 보면 전 바닥도 보거든요. 일단은 사랑스럽다라 그래요. 삼 번 분을, 어, 삼 번 분은 남자분들이 봤을 때는 기본적으로 사랑스러운 여자다. 사랑스러운 여자면 어떠, 어떤 여자겠어요? 예쁘니까, 예쁘니까 사랑스럽겠죠? 그렇겠죠? 음. 어, 역시 사랑스러운 사람이 많네요. 어, 삼 번 분을 보면 일단 사랑스럽다. 그리고 어, 삼 번 분의 마음을 알 수가 없다라 그래요. 삼 번 분이 마음을 조금 튕기나 어찌나 어, 삼 번 분의 마음을 알고 싶어 하나 봐. 삼 번 분의 마음을 알 수 없다라 그러고, 일단 삼 번 분을 보고 나면 어, 한번 보고 나면 집에 들어가면 생각이 난대. 생각이 왜 나겠어? 어, 꽂혔으니까 생각이 나겠죠? 그 다음에 자꾸 바라본대요. 예, 바라본대요. 어, 왜 바라보겠어요? 생각나니까, 생각을 하고 나니까 자꾸 그 사람 생각을 하고 바라보겠죠? 그럼 뭐야? 어, 사랑스러우니까. 그런 결론 뭐야? 이쁘, 이쁘고 사랑스럽고 반할 만하니까. 그러니까 그 사람 마음도 알 수가 없다라는 카드가 나온 것 같아요. 결국은 뭐야? 매력이 있다는 거죠. 어, 그래서 그 사람을 보면 어, 관심이 간다라 그래요. 그래서 그분한, 그분하고, 어, 삼 번 분을, 삼 번 분을 보면 같이 어울려서 한번 술자리라도 한번 해서 어떻게 좀, 어, 어울려서 좀 어떻게 해볼, 싶은 그런 마음인가 봐요. 관심이 있다는 거지. 한번 꼬셔보겠다 이거지. 그래서 호기심이 간다. 마음이 간다. 그래서 내가 적극적으로 대시를 해, 해보고 싶을 정도로 그만한 매력이 있는 여자다라 그래요. 일, 이, 삼, 사, 사 번은 보지 않았지만 삼 번 분은 어, 일, 이, 삼, 사 번 중에서 삼 번이 제일 베스트인 것 같아요. 삼 번 분을 뽑은 사람이 분은 제일 내가 봤을 때 제일 미인이고 이쁘고 그렇다라고 제가 감히 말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제너럴 리딩이기 때문에 어, 다 그렇지는 않겠지만 그래도 어, 삼 번 분이 제일 이쁜 것 같아요. 음. 그래서 바라, 한번 보면 바라보게 되고 생각하게 되고 바라보게 되고 생각이 나고 같이 어울리게 되고 내가 적극적으로 대시를 하고 싶다. 그리고 삼 번 분의, 삼 번 분의 마음을 알고 싶어 한다. 그럼 뭡니까? 첫눈에 반할 정도로 어, 매력이 있다는 거죠. 그럼 삼 번 분의 이미지는 아주 대단히 호감형이라는 거예요. 네, 아시겠죠? 자, 다음 사 번 분 이미지. 이성이 바라보는 사 번 분의 이미지는 어떨까요? 지금까지는 삼 번 분의 이미지가 제일 좋았어요. 사 번 분의 이미지는 어떨까요? 네, 봅시다. 삼 번 분이 제일 좋았고, 결혼하고 싶다는데? 어, 여기 사 번이 더 대박인데? 삼, 사 번 분을 보면 단합을 하고 함께, 함께 <laughs> 월계관을 쓰고 싶다. 일단 바닥은 그래요. 어. 이 나머지 카드도 뭐 그러한가 한번 볼게요. 어. 사 번 분을 보면 어, 보자마자 마음이 커진대요. 보자마자 마음이 커지고 보자마자 어, 사 번 분에 대해, 대한 마음이 어, 어, 얼떨결에 조명이 켜졌네요. 어, 후레쉬가 켜졌다. 이거 뭐냐. 음. 자, 제가 이, 이 카드는 어, 나중에 설명해 드릴게요. 어, 자, 여기에 딱 뭐 보자마자 결혼을 하고 싶은가 봐. 그 정도로 이제 어, 마음이 크다라 그래요. 사 번 분을 보면. 사 번 분을 보면 그러면 이 정도면 어, 능력도 있으신 분이다라 그래요. 어, 느낌이 그래요. 어, 일도 열심히 하고. 이거 조명이 갑자기 켜졌는데 그냥 이대로 갈게요.
아, 참네. 그래서 어, 보면 그냥 첫눈에 반한다. 마음이 커진다라 그래요. 어, 그래서 사 번 분을 보자마자 집에 가면 막 사 번 분에 대한 호기심이 발동하는 거예요. 그래서 사 번 분의 어, 마음이 지금 뭐 할까? 우리 사 번 분은 뭐 할까? 하면서 이성들이 혼자 어, 사 번 분을 생각하면서 많은 공상을 하게 된다라 그래요. 근데 얼마나 대단하길래 사 번 분을 생각하면 결론은 생각하게 되고 혼자 공상하게 되고 같이 결혼까지도 생각을 하고 같이 함께하고 함께하고 싶은데 자기 자신이, 제가 보이는 카드는 자기 자신이 사 번 분을 보면 어, 못났다라고 생각하나 봐요. 음. 그리고 어, 사 번 분을 보면 되게 대단한, 자기 뭐 자기가 못났다라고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이건 사 번 분에 대한 불만이 아니라 음, 내가 못났다. 그래서 내가 접근하기가 힘들어. 아, 이거 어떻게 할 수가 없어. 어, 어, 저 사람이 나하고 사귀어 줄까라고 힘들어, 약간 좀 두려워하는 마음. 그래서 지레 겁을 먹고, 어, 이건 마음이 없어서 떠나는 게 아니라 지레 겁을 먹고 떠날 수도 있겠다. 그래서 사 번 분 같은 경우는 그래서 이제 소심한 분들이 많이 꼬일 수도 있겠네요. 어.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사 번 분은 어, 소심한 분들이 좀 꼬이겠다. 하지만 어, 보는 카드는 어, 보자 보면 사 번 분을 보는 어, 생각하는 이성분들은 보면 마음에 들어한다. 그러면은 어, 되게 직업 여성이고 어, 보면 애정이 이렇게 넘친대죠. 보자마자. 그러니까 일도 어, 좀 어, 사 번 분님이 어, 오케이를 하게끔 사 번 분님의 소식을 기다린다 이거야. 근데 어, 이성들이 자신이 없나 봐. 자신이 없는 걸로 보여, 이렇게. 어, 내가 사 번 분한테 감히? 막 이런 생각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이성들이 쉽게 다가가지 못할 만한 이미지가 좀 차갑고, 어, 이미지가 차갑고, 조금 어, 도시적인 어, 이런 카드를 봤을 때는 약간 도시적이고 첫인상은 어, 마음은 따뜻할 수 있으나 어, 인상은 조금 도시적이고 차갑고 말을 안 하면 어, 사람들이 쉽게 다가가지 못할 정도로 좀 차가운 인상이지 않을까 싶은 마음이 들어요. 어, 그래서 인상은 음, 속내는 모르겠지만 어, 사람들이 다 마음에는 들어해. 이성들이 마음에는 들어하고 좋아하는데 어, 다가가기에는 조금 버거워. 약간 좀 어, 뺀질 어, 뭐 뺀질한다. 어, 약간 다가가면 좀 상처받을까봐 두려워하는 마음. 그럼 삼 번 분보다 더 최고, 최강인 것 같은데? 어, 느낌이 그래요. 다가가기에 좀 되게 버거워하는 모습이에요. 그러면은, 어, 되게 직업 여성에다가 도시적이고 예쁘고 단정한 외모에, 어, 상당히 조금, 음, 어찌됐든 이쁘기도 하고 도시적이고 차가, 차가워 보이기도 하고 뭐 깨발랄해 보이기도 하고 여러모로 다방면으로 어, 완전한 완전한 외모, 완전한 어, 아주 몸매도 좋고 이쁘고 다 이쁘다 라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예. 그래서 오늘의 주제, 이성이 다른 이성이 나를 보는 이미지를 한번 찍어봤어요. 예, 여태까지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네. 뭐 타로는 맹신하지 마세요. 근데 뭐 다들 일, 이, 삼, 사 분들 다 매력이 있어서 어, 좋은 카드가 나왔어요. 제가 이거 뭐 카드로 직접 뽑아봤기 때문에 뽑은 그대로 나온 거고요. 제 느낌 그대로 읽어드렸습니다. 예, 수고하셨고요. 다음엔 좀 더 좋은 주제를 가지고 찾아뵙겠습니다. 모두들 안녕. 감사합니다.